외모에선 뭐가 불만이에요?
다 조금씩 마음에 안 드는데.
진짜?
네.
나도 내가 다 마음에 드는데. <laughs>
그래요? 아니, 최욱 씨는 다 자기 얼굴이에요?
네. 다 제 거죠. 네.
어떤 걸 껴놓으면 이렇게
어떤 걸 이렇게는 안 끼지. 에이, 진짜. 에이, 요새 의학이 얼마나 발달했는데.
아유.
네.
뭐 눈두덩이 살 같은 거 지금 지적하려고 그러는 거예요?
<laughs>
아니, 여기에 애교살 넣었어요?
애교살, 애교살.
아, 이거 다 제 겁니다.
애교살 좀 넣었나?
애교살이 어떻게 그렇게 두툼해요?
이거 다 제 거예요.
좀 넣었나?
뭘로?
는, 는 것 같진 않고 그냥
네, 다 제 거. 모든 건 다 제 겁니다.
아.
네.
굉장히 정말 애교가 넘쳐요, 여기에.
귀여워.
예.
음, 귀엽다니까, 형.
음. 라면 먹고 자면 눈 안 떠지지?
눈을 굳이 왜 떠? <laughs>
음.
아, 네.
저 안현모 씨는 외모는 전혀 상관없습니까?
상관이 굉장히 많은 여성이었는데 안현모 씨가 명상하고 많이 변했네.
아, 상관이 있죠?
저, 아, 진짜 평생 제가 잘하겠습니다. <laughs>
야, 여기, 우리 갑자기 이게 방송이
어, 야, 이상하게 돌아가. 형, 이런 거 다 필요 없어, 이제. 뭐야, 이런 거 의미 없어요.
핑크빛이야.
어.
제가
아, 제가 진짜, 아, 이런 줄 몰랐어요.
와.
이렇게 제가 오픈 마인드인지 진짜 몰랐어요.
더 좋은 것 같아. 예.
아, 발견했구나.
아,
아, 제가, 예, 저 자신을 발견하게 됐어요.
사실, 좋은 남자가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해주는 남자거든요. <laughs> 정말, 아니, 진짜 웃을 일이 아니라. 아니, 좋은 남자야.
아, 그러네.
아.
어, 지금 사람 갖고 장난치는 거 아니죠?
음. 아, 근데 진심으로 저는 기분 좋아하시라고 말한 게 아니라 너무 즐거울 것 같아요.
네. 네.
뭐 밥을 먹든 얘기를 하든.
아우, 너무 즐겁지.
아유, 미치지, 미쳐.
예.
네. 아, 진짜.
제가 드라마를 안 보고 토크쇼나 이런 걸 좀 좋아해요.
네. 아, 그래요.
아,
그래서 이렇게 말 잘하고 막
네.
어, 야,
재치 있는 거 보면 깔깔깔 웃고.
아. 제 인생은 모두 이제 안현모에게 맞추겠습니다.
대박이다.
<laughs>